임바울 목사의 조직신학 5분 설교 성경의 영감설에 관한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성경 옆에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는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진리를 보여주고 우리의 반역을 드러내며 우리의 실수를 바로잡아주고 우리를 훈련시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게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온전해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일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완전한 영감을 받은 기록이며 성경은 과오가 전혀 없는 완벽한 책입니다. 성경 원문의 단어나 구절에 어떠한 형태의 오류도 그래서 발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감의 신비와 기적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경의 영감은 성령께서 성경의 저자들에게 초자연적인 영향을 미쳐서 그들의 글이 정확한 계시의 기록이 되게 하시고, 혹은 그들의 쓴 글들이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성경의 영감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영감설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로 첫 번째, 자연적 영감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명 직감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 이론은 성경을 신적인 영감이 없이 종교적 천재들이 저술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학설은 그래서 인간의 저작권을 높이고 하나님의 저작권을 침해하기 때문에 사실상 불신앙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이론 중에는 부분적 영감설이 있습니다. 이 부분적 영감설은 성경의 전체적인 영감을 부정하고 오직 일부분의 영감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감은 저자의 사상에만 국한된 것이지 언어와는 아무 관계가 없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러나 사상은 언어와 분리시킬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주장 또한 잘못된 주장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계적 영감설이 있습니다. 이 이론은 하나님께서 성경의 기록자인 인간으로 하여금 글자 하나하나를 받아쓰게 하셨다는 학설입니다. 이 학설은 성경 기록자의 사역을 외면하는 것이며 기록자들의 인격과 문체를 무시하고 저자들을 무의지적, 무의식적 수단으로만 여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께서 사용된 언어를 선택하는 일까지도 인도하셨다고 우리가 믿지만, 그러나 그 일을 저자가 기계적으로 받아 적듯이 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유기적 영감설이 있습니다. 오늘날 일반적으로 개신교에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학설입니다. 성경의 영감은 생명이 없는 기계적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자들의 성품과 기질, 재능, 교육, 교양, 용어, 문체, 경험 등을 유기적으로 그대로 사용하여 조화를 이루셨다라는 이론으로 가장 타당한 영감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완전 영감설이 있습니다. 이 이론은 성경 기록자들의 사용 언어와 자료, 사상과 개념까지도 성령님께서 주장하시고 간섭하셨다는 것으로 완전한 영감이란 충만하게, 온전하게, 완전하게, 절대적으로 영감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 맺겠습니다. 성경의 영감에 대해서는 설명드린 대로 여러 학설들이 존재하고 있지만 그러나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은 그 범위에 있어서는 완전한 영감이며 그 성격에 있어서는 유기적 영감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경의 영감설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성경은 완전한 영감된 책이며 그 성격에 있어서는 유기적 영감된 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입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조직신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성경을 온전히 신뢰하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바가 1.1도 틀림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